제가 촬영할 때 입었었어요. 살짝 이 아래까지 내려오는 스트랩이 있어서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이 끈으로 되어 있는 걸 입으면 최대한 허리 라인을 가리지 않고 복부를 길어 보이고 예뻐 보이게 코디를 할 수, 되게 어깨도 예뻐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분위기가 나서 예쁘고, 그리고 밑에 쇼츠가 짱이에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인을 데리고 바디프로필 촬영장에 오신다고 해서 의상을 코디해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바디프로필 의상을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촬영을 해달라고 하셔서 겸사겸사 여러 가지 의상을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디프로필 촬영할 때 많이 입으시는 게 이제 란제리인데요. 아무래도 평상시에 입고 촬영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좀 과감하긴 하지만 저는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을 하는데, 첫 번째로 이 의상은 제가 촬영할 때 입었었어요. 살짝 이 아래까지 내려오는 스트랩이 있어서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촬영했을 때 뭔가 복부가 충분하게 살이 빠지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살짝 시스루가 되어 있는 란제리 의상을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체지방이 좀 많이 빠져서 복부 라인이 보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저는 이런 블랙 란제리 추천해요. 근데 이것만 입으면 너무 좀 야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 위에 뭔가 시스루로 되어 있는 점퍼라던가 아니면 양말 같은 거를 매치해서 좀 캐주얼하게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란제리를 제가 두 종류를 골라봤고, 혹시나 나는 좀 강렬한 걸 원한다 하면은 이렇게 레드 벨벳이라던가, 과한데? 아니면은 그린으로 된 색상도 입어보시는 거 진짜 좋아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이 입으시는 게 수영복인데, 저는 수영복 고를 때 이런 식으로 오프숄더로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하고, 저는 비키니 고를 때 꼭 여기 옆에가 끈으로 되어 있는지 봐요. 제가 허리가 되게 짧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끈으로 되어 있는 걸 입으면 최대한 허리 라인을 가리지 않고 복부를 길어 보이고 예뻐 보이게 코디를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촬영 오시는 분이 복근이 굉장히 예쁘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꼭 비키니 완전 기본 비키니 아니더라도 이렇게 모노키니, 커팅된 라인의 모노키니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바디프로필 찍을 때 남들이랑 똑같은 옷 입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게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모노키니 형태도 충분히 섹시하고 예쁘게 몸을 찍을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셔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골랐네. <laughs> 옷 욕심. 제가 옷 욕심이 <laughs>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는 저의 꿀팁인데, 최근에 제가 의상을 고르면서 알게 된 건데 폴웨어가 정말 예쁘고 핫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폴웨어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예뻐요. 이게 핫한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이렇게 top 라인이 있고 시스루로 목을 감싸줘요. 근데 저는 이렇게 넥을 감싸주는 형태를 좋아하거든요. halter neck이 되게 어깨도 예뻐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분위기가 나서 예쁘고, 그리고 밑에 쇼츠가 짱이에요.
뭔가 애매한 기장 아니고 딱 잘라서 다리 길어 보이게 만들 수 있고 열심히 운동해서 만든 몸을 예쁘게 보일 수 있게 하는 이렇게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서 폴웨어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바프 의상 검색해 보면 다 거기서 거기인 옷들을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난 색다른 거 입고 싶다 하면은 진짜 폴웨어 강추. 그리고 사신 김에 폴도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요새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색깔별로 되게 많이 있는데 좀 나는 과한 거 싫다 하시면은 저런 라인을 입으시면 좋고, 나는 진짜 과한 거 입고 싶다 하면 저는 호피 되게 강렬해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피로 코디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좀 베이직한 걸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기본적인 색깔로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의상을 골라봤는데요. 폴웨어, 그리고 이 모노키니나 수영복 같은 라인, 마지막으로는 란제리까지 이렇게 추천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온라인 바프 회원님의 찐 운동메이트신데 <laughs> 운동메이트신데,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의상을 입으셨는데 너무 감량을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커요.
네. 네. 네네네네. 아, 아, 네.
진짜 대단하시다.
네. 아, 뭐 많이 감량은 안 됐는데, 예.
네, 네.
좀 준비 기간 조금 짧은 준비 기간에, 예. 그래도 은비님의 그런 식단 같은 거 이용했는데, 예. 체지방이 조금 감량이 많이 됐어요.
오, 진짜요? 더 빠지실 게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훌륭하신데.
네네네네. 네.
그러면 이것도 저는 지금 너무 예쁘신데 살짝 블랙으로 입어보시면은 더 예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블랙이나 레드?
네. 네네.
그래서 이게 모노키니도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네. 아, 예, 한번 입어볼까요?
전 얘가 더 예쁠 것 같아요.
예, 예. 요걸로 한번 그럼 입어볼까요? 여러분 옷을 찾았어요! 두 번 만에! 완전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예쁜데?
네. 네네네. 추천해 주신 의상이, 예, 예, 예.
네. 너무 예뻐요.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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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여기서 계속 촬영하는 분들을 봤잖아요. 근데 아, 이 의상이 잘 나온다 하는 것 때문에 골라놨거든요.
네네네.
진짜 잘 어울리시고 대박인 거 여러분 보여주세요. 와, 여기 나는 이게 <laughs> 여기가 뜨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이걸 보통 추천 안 하는 게 뱃살이 좀 많으면은 여기가 눌려가지고 안 예쁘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 지방이 많이 커팅되신 상태여가지고 이 모노키니도 소화를 너무 잘하셨네요.
아니, 보는 거하고 또 추천해 주신 거랑 이렇게 입어보니까, 네, 느낌이 조금 많이, 네, 틀린 것 같아요.
네. 네. 엄지척.
<laughs>
엄지척. 관리왕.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녕.